노인성 변비가 있다면 이 방법으로 해결하세요.
70세 이후 갑자기 변이 안 나온다면? 이건 단순 노화가 아니라 노인성 변비의 위험 신호입니다. 나이가 들면 장 운동이 느려지고 장내 수분이 줄어 변이 단단해지는데, 첫 번째 해결법은 수분 섭취 증가입니다. 아침 기상 직후 미지근한 물 한 컵, 식사 중간중간 물 천천히 보충하면 장이 바로 깨어납니다. 두 번째는 식이섬유를 과하게 말고 적절하게 늘리는 것입니다. 고령층은 너무 많은 섬유질이 오히려 가스를 늘리고 장을 더 막을 수 있어 배, 사과, 고구마, 현미 같은 부드러운 섬유질을 조금씩 늘리는 게 핵심입니다. 세 번째는 장 운동 활성화 루틴으로 식후 10분 산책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장은 식사 후 가장 활발하게 움직여 짧은 산책만 해도 장 운동이 크게 증가합니다. 네 번째는 배변 자세 교정입니다. 변기 위에서 발을 약간 올려 무릎을 배보다 높게 하면 직장이 곧게 펴져 배출이 훨씬 쉬워집니다. 마지막으로 약 의존 금지입니다. 자극성 하제는 오래 쓰면 장이 약 없이는 못 움직이는 상태가 되어 노인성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물, 부드러운 섬유질, 식후 산책, 올바른 배변 자세, 이 네 가지만 꾸준히 해도 대부분의 노인성 변비는 자연스럽게 개선됩니다.
좋아요, 구독해주시면 건강정보 가장 빨리 만나볼 수 있어요.